오늘 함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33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이사야 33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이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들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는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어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삶이 잘 돌아가고 있을 때 안심합니다. 하루가 예측 가능하고 관계가 유지되고 당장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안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그 안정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비로소 알게 됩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정말 우리를 지탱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그저 그렇게 믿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바로 그 질문 앞에서 오늘 말씀은 위로가 아니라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히브리어 성경은 종종 한글 성경과 어순이 다릅니다. 오늘 본문 1절도 그렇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곧바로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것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이사야서에서 이 표현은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이 선포될 때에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상황을 관망하지 않으시고 인간의 역사 한 복판에 직접 개입하시겠다는 신호입니다. 이 선언은 일상의 언어가 아닙니다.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이 말이 지닌 무게는 지금까지 유지되던 질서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을 것임을 예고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앗수르를 향한 말씀입니다. 앗수르는 당시 근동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앞선 예언들 속에서 이 앗수르를 심판의 막대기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다음입니다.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다는 사실이 곧 자기 정당화되었고 힘을 쥔 채 약속을 깨뜨리고 폭력을 행사하면서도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않는 자신들의 현실을 당연하게 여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지점을 짚으셨습니다. 학대하면서도 학대받지 않았고 속이면서도 속임을 당하지 않았던 그 시간, 앗수르는 그것을 안정이라고 여겼고 자신의 질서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셨습니다. 그치면 너희가 당할 것이다. 이 말씀은 곧바로 한 가지 진리를 드러냅니다. 세상의 힘과 질서는 오래 지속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악은 한동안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연기될 수는 있어도 결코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이 엄중한 선언을 뒤로 본문은 전혀 다른 목소리로 전환을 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의 기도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이 기도는 상황이 호전된 후에 드려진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앗수르 앞에서 모든 인간적 가능성이 소진된 자리에서 터져 나온 기도입니다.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소서. 팔은 힘을 뜻합니다. 군사력도 외교도 전략도 아닙니다. 하루를 버티는 힘 자체를 하나님의 힘에 맡기겠다는 고백입니다. 이 기도는 신앙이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이 아니라 누구를 의지하는가의 문제에 있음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응답하시며 그 결과에 대하여서 3절과 4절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뀝니다. 유다는 싸우지 않습니다. 전략도 병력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 모든 변화를 단 한 문장, 주께서 일어나심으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대목입니다. 이전까지 앗수르가 쌓아올렸던 노략물은 이제 메뚜기 떼가 지나가듯 철저히 빼앗깁니다. 앗수르가 안전이라고 믿었던 구조 자체가 무너지는 장면입니다. 이로써 이사야는 선포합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안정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여기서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시온이 안전해진 이유는 성벽이 튼튼해서도 군대가 강해서도 아닙니다. 지극히 존귀하신 여호와께서 높은 곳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통치가 중심에 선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는 그 결과이며 안정은 그 열매입니다.
한 시대를 지탱하는 참된 보배는 군사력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이라는 사실이 여기서 분명히 선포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가? 그러나 본문은 질문을 바꿉니다. 무엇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가가 아니라 무엇이 흔들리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안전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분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비로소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물이 가득 담겨져 있는 컵이 있습니다. 그 컵에 물이 넘치지 않고 지금은 안정적인 것처럼 있습니다. 그러나 땅이 흔들리는 순간 물은 순식간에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정이 무너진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안정은 사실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안정은 다릅니다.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 땅과 같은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것들은 결국 무너질 수 있는 것들이었고 우리는 그저 그것을 안전하다고 착각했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무너짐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는 더 뚜렷이 드러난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제 분위기를 바꿉니다. 전쟁의 승패를 말하는 장면에서 이제는 사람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7절입니다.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여기서 말하는 용사와 사신은 유다를 지켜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모든 인간적인 수단들을 가리킵니다. 군사도 외교도 협상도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화평을 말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통곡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지하던 마지막 통로마저 막히는 순간입니다. 이 통곡은 개인의 실패를 넘어서 그 결과는 사회 전체로 확산되어 질서의 붕괴로 드러납니다. 8절에서 9절입니다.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대로가 황폐해졌다는 말은 단순히 길이 끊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길이 끊어지자 관계가 끊어지고 신뢰가 끊어졌습니다. 약속이 무너졌습니다. 인간 사회를 붙들던 최소한의 질서마저 작동하지 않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풍요를 상징하던 레바논과 사론, 바산과 갈멜까지 쇠잔해집니다. 이는 자연재해의 묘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인간 사회가 맞이한 결과입니다. 재해의 결과는 개인의 영역에서 머물지 않고 사회와 땅 전체를 병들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절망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을 거두시고 스스로 이제 일어나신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의 모든 가능성이 소진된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이 일어나심은 위로가 아니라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하시겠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결과 허무만이 남을 뿐이라고 11절에서 12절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한다는 말은 아무 쓸모없는 결과를 낳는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세운 계획이 실상은 아무 무게도 없을 뿐 아니라 사람의 수고가 소득 없는 무위로 돌아갈 것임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던 인간들의 노력과 수고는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한 채 오히려 스스로를 삼키는 불이 될 뿐입니다. 지금까지 선포된 앗수르를 향한 말씀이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는 말씀을 통해 이제 심판의 시선이 바깥에서 안으로 옮겨집니다. 그들의 또 다른 이름은 시온의 죄인들입니다. 이제 시온 안에 있는 자들을 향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14절입니다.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떨고 있는 이들은 뜻밖에도 시온 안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시온 안에 있는 죄인들 곧 하나님의 백성 중에 거하며 이사야가 전하는 메시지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바깥의 적을 태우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유다가 처한 문제는 누가 침략했느냐가 아니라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누가 이 불 가운데에 거할 수 있는가? 이 외침은 공포의 탄식이지만 동시에 신앙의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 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소멸하시는 불이시기도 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 불 앞에 가볍게 설 수가 없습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시면서 함께 약속해 주셨습니다. 15절에서 16절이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의 횟수나 종교적 열심을 말씀하지 않고 있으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삶의 방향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과 행동, 선택과 거절, 듣는 것과 보지 않는 것까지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 측정되지 않습니다. 일상의 곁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형통의 보장이 아니라 책임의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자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는 말씀입니다. 안전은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무르는 삶 속에서 누리는 은총임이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드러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신뢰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앗수르가 무너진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유다가 흔들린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그 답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안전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안전이시지만 아무에게나 안전이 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분의 임재는 위선자에게는 도리어 두려움이 되고 정직한 자에게는 피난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를 한자리에 세웁니다. 나는 이 불 앞에 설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우리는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보배라는 고백이 과연 내 삶의 방향이 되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이 말씀의 중심에는 한 가지 물음이 놓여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지탱하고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당시 유다는 성벽과 외교, 군사력과 동맹을 안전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무너졌을 때에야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쟁터에서 살고 있지는 않지만 각자의 안전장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 또 익숙한 관계, 쌓아온 경력, 반복되는 일상, 예측 가능한 내일, 그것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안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무너지는 것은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신뢰하던 구조 자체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조는 여전히 단단해 보일 수 있지만 한 번의 흔들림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불안해지는지는 이미 우리는 여러 차례 경험해 왔습니다. 그때 드러난 것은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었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두려워하는 이들이 바깥의 적이 아니라 시온 안에 있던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안전한 관찰자의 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남을 판단하지 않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드러나는 것은 세상의 악만이 아니라 우리 안의 위선과 안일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단순한 시대 비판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다른 것들을 안전으로 계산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면서 삶의 방향은 여전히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위기를 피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위기 속에서도 끝내 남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려는 삶의 방향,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취할 순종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신은 신을 벗는 일입니다. 우리가 신고 있는 신발은 편하고 단단해 보입니다. 안정적인 직장, 익숙한 관계, 경력, 반복되는 일상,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내일, 그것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으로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설 때조차 벗지 않으려는 안정 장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계신 곳은 안전을 계산하면서 서는 자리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은 채 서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무엇을 신발 삼아 서 있는가? 무엇이 끝내 벗겨지지 않기를 바랬는가? 우리가 결코 흔들리지 않으시는 거룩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을 벗고 맨발로 설 때 비로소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안정과 참된 평안을 경험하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붙들고 있던 안정과 익숙함보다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전이라고 여기며 끝내 벗지 않으려고 했던 신을 보게 하시고 말씀 앞에서 계산하지 않고 정직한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안정을 배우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저희 삶의 가장 귀한 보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